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구성 주문 받은 거를 소개시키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, 만약에 구매자분이 이걸 보시고 계시다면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 더 조율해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의견 주셔도 돼요. 네. 우선 수봉은 이렇게 3개가 들어가고요. 우선 여기 한 개는 아직 안 채워졌거든요. 이걸 넣을 예정인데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우선 블로거분 건데 한 요 정도? 이거는 거의 올 크림피치님이라고 보시면 돼요. 도안을 살짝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초점을 근데 이게 자동으로 잡혀버리네요. <laughs> 대충 이런 식으로 조금 구하기 힘든 인스들도 들어가 있어요. 워터볼 크림피치님 인스라든지 그런 게 들어가 있어서 만족하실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넣어드렸고요. 다음 이건 거의 서비스, 아니 덤으로 들어가는 인스 2장 또한님. 얘는 50장인데요. 요 마스킹 테이프로 잠시 붙여뒀는데 보내드릴 땐 이걸 떼고 신문지 같은 거에 감싸서 드릴 것 같아요. 이것도 거의 올 블로거분들 랩믹으로 준비를 했어요. 이거는 크림피치님이랑 블로거분 한 명 더 있었는데 이 도안 만드신 분? 네. 이분 거랑 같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50장이 이렇게 들어가고요. 여기 이거를 소개시켜드릴 건데 제가 만든 수봉이거든요. 일단 얘는 비닐 넣어서 갈지 안 넣어서 갈지 잘 모르겠어요. 얘는 일반 인믹인데 요렇게 요 정도 됩니다. 가격이 아니라 도안은 살짝만 공개하자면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되게 이쁘고 귀여운 것들로만 제가 구성을 해놔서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. 다시 넣어드릴게요. 다음에는 떡밀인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. 얘는 떡밀 한 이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아직 가격 측정을 다시 안 해봐서 가격 측정은 제가 한 번 더 보내드리고 빠진 부분 있으면 더 추가해서 넣어드릴게요. 이상으로 포포리였습니다. 안녕.